오늘 십육 기 개강식은 국제 아카데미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어, 이번 기수부터 일 년 과정으로 확대 개편되면서 보다 다양하고 밀도 있는 프로그램으로 일 년간 진행이 됩니다. 전국적 명성의 고품격 아카데미에서 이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국 최고의 아카데미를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새로운 분야에 대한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부산에 대한 보다 심도 있는 그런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대해서 회원 여러분들의 식견과 안목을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십육 기 원우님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리겠고요.
어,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응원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부산 경제 발전을 꿈을 다 같이 해서 우리 다 같이 분들의 건강, 건강과 건강을 위하여 모든 분들 국제신문의 발전을 위해서 위하여 하겠습니다. 위하여!
부산과 지역 언론의 발전을 위하여!
이 모든 여망을 담아서 나가자!
나가자! 부산광역시장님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산에서부터 목포까지 케이티엑스를 놓자.
마무리가 되고 나면
어, 저는 아무 욕심이 없습니다. 이제 예? 오로지 부산의 미래를 위한 포석을 까는데 예, 예, 깔고 싶은 그런 생각이고, 이걸 위해서는 여야가 함께 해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기수보다 더 멋지게 이 회기를 마칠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둘, 셋, 셋, 화이팅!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좌석을 정리한 후에.